시작이에요.
네, 지금 이게 되는 거죠? 안녕하세요. 어, 인천 상륙작전의 어, 배우 이정재입니다. 지금 이게 쌍방향 대화가 된다라고 저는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잘 되고 있는 거죠?
네, 되고 있어요.
여기 지금 라이브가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시청하시겠습니까? 그럼 아니요. 지금 보기 이건 뭘 눌러요? 그럼? 아이패드에 올라가 있는.
지금 보기 누르시면 돼요. 근데 소리가 나실 거라서
아, 이거 제가 보는 거예요?
네, 이 화면 보시면 돼요.
이건 안 봐도 되는 거예요, 그럼?
네, 여기서는 댓글만 보시면 돼요.
여기도 댓글 올라가는데 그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기 댓글이 좀 작아서 크게 보시라고 아이패드.
아, 크게 보라고 이걸 틀어주신 거예요?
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되게 신기한 거 하고 있네요, 저. 여러분들은 신기하시지 않으신가 보죠? 많이 해보셨나 봐요. 어, 아, 오늘 리암 니슨 맥아더, 여기 인천상륙작전의 맥아더로, 맥아더 역할로 나오시는 그 리암 니슨 배우가 어, 오늘 행사에 참여를 하셔서 아침부터 제작 보고회 겸 인터뷰, 그 다음에 또 오늘 이렇게, 어, 행사장까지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아, 제 얘기 잘 들리시는 거죠? 그러니까 전 계속 신기하기만 할 뿐이네. 네. 아무튼 <clears throat> 영화 인천 상륙작전이 이제 곧 개봉에 아, 임박했습니다. 아, 날짜는 칠월 이십칠일 날 개봉인데요. 아, 한 이 주 정도 남았죠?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여러분들과 아, 홍보 차원에서 어, 대화하고 있습니다. 아, 혹시 인천 상륙작전 영화에 대해서 조금 아시나요? <laughs> 여름에 개봉하는 것쯤은 좀 아시고 계실까? 아니면은, 어, 저희 영화는 어, 한국전쟁을 소재로, 어, 만들어진, 아, 첩보 형식의 전쟁 영화입니다. 어, 뭐 몇 가지 뭐, 어? 개봉일이 본인 생일이, 생일이라고 하시는 분이 있으셨네. 아, 칠월 이십칠일 생일 맞으시는 분, 아, 축하드립니다. 촬영 많이 힘들었냐고요? 아, 많이 힘들었어요. 어, 다치기도 많이 다쳤고요. 뭐 지금은 뭐 많이 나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clears throat> 아, 옛날 사람인데 진행 잘 해보라고요? 아, 예. 저 그닥 그렇게 아주 옛날 사람은 아니어서 뭐, 예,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좀 이따가, 아, 리암 니슨 씨하고 같이, 어, 행복, 아, 저기 행사, 아, 시작할 텐데요. 어, 행사장으로도 많으신 분들이 와주셔서, 음, 참여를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더운 날씨에 행사장에 참여해 주시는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지금 또 이렇게, 아, 브이라이브를 통해서 이렇게 같이 대화하시고 계시는 여러분들 모두들 감사합니다. 이범수 배우님하고 호흡은 어땠냐고요? 어, 뭐 저는 사실 이번 작품이 세 번 작품, 세 번째 작품이어서 뭐 호흡은 너무너무 잘 맞았고요. 그리고 현장에서도 굉장히 재밌게 잘 촬영했고요. 오늘 근데 아쉽게도 이범수 배우분이 참석을 못 하셔서 음, 이범수 배우분을 사랑하시는 팬 여러분들은 조금 아쉬움이 있으실 것 같네요. 음, 또 무대 인사 지방에도 오실 거, 아, 올 거죠? 라고 말씀하셨는데, 아, 그럼요. 예, 지방 인사, 지방 무대 인사, 예, 가야죠. 예. 지방 무대 인사가 아직 스케줄이 어떻게 잡혀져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 바로 잡혀지는 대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애기손가락, 어, 애기손가락 벌써, 예, 아시는 분이 계시는군요. 예, 이, 지금 이 정도밖에 안 구부러지고 있습니다. 네. 영어로 인사해 주세요. 예, hi, hello, how are you? <laughs> 아, 외국도 와주시나요? 외국에서도 지금 참여하시는 건가요? 아, 훌륭합니다. 한국의 아이티의 발전이 이렇게, 이렇게까지 발전을 할 줄이야. 예, 외국도 예, 가게 됩니다. 예, 북미 개봉을 아, 팔월 달에 앞두고 있어서요. 팔월 달에 아, 미국을 이제 가서 개봉 인사 드릴 예정입니다. 아, 어유, 뭐 너무나도 이 글들이 빨리빨리 올라가셔서 도저히 읽을 수가 없어요. 예, 부산에 와주실 거죠? 아, 예, 부산에, 예, 부산에 가야죠. 부산 및 다른, 어, 지방 무대 인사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아직, 어, 정확한 날짜가 아직 안 나와서 지금 뭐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아, 지방 무대 인사, 예, 꼭 갈 겁니다.
아, 어, 야, 정말 빨리 <laughs> 글들이 지나가서 진세연 배우 이뻐요? 예. 아, 이쁜 것도 이쁘지만은, 아, 연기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아, 아직 그렇게 나이가 있는, 연륜이 있는 그런 배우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아주 파워풀하고, 아, 이, 뭐라 그럴까, 깊이 있는 연기를 할 줄 아는 그런 아주 젊은 여성 배우입니다. 여성 배우입니까? 갑자기 단어가 좀 너무 아저씨 같은 단어를 썼네요. 예. 음, 또, 또 한 분 거 뭐 읽어드릴, 읽어드리고 싶은데, 아, 어, 너무 빨리 지나가서 뭐 읽을 수가 없어요. 리암 니슨 배우가 좋아요, 정우성 오빠가 좋아요, 뭐 이렇게 쓰신 분이 있으신 것 같은데, 어, 정우성 배우도 좋고 리암 니슨 배우도 좋죠, 당연히. 아, 리암 니슨 배우를 이번 작품으로 인해서 처음 이제 만나 뵙고 또 처음 같이 촬영도 하게 됐는데 정말 훌륭한 배우입니다. 아, 정말 뭐라고 해야 될까요? 카리스마도 있고 아주 젠틀하시고, 음, 그리고 또 마음도, 마음 씀씀이도 아주, 어, 부드럽고, 어, 깊으시고. 아, 영화 인천상륙작전의 관람 포인트를 잠깐 말씀드리자면요. 아, 오천분의 일의 성공 확률을, 아, 아, 뚫고, 아, 인천상륙작전을 성공하게 되는 그 실제 있었던, 아, 이야기를 바탕으로 하는데요. 아, 하지만 전쟁 영화이면서도 첩보 영화의 어떤 그런 이야기 틀을, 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훨씬 더, 어, 긴박감과 어떤 박진, 박진감과 또 두뇌 싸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더 재미있게, 어, 보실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음, 영화 촬영하는 동안 가장 힘들었던 경험은 뭔가요? 어, 영화 촬영하면서 아무래도 그 시대 배경을 잘 표현해낸다라는 것이 가장 어려웠었던 것 같습니다. 음, 제 역할이 뭔지 소개해달라고 하신 분이 계시는데, 어, 저는, 어, 여기서 해군 대위 장학수 역할을 맡았고요. 어, 인천 상륙작전이, 어, 거행하기 바로 직전까지의 모든 정보를 수집해서 해군에, 어, 전달하는 그러한, 어, 중요한 임무를 띠고 인, 인천에 잠입한 그런 해군 대위 역할입니다.
아, 오늘 음, 일정 끝나고 뭔가 특별한 계획이 있냐고 물으신 분이 있으신 것 같은데, 아, 오늘 일정 끝나고 저는 바로 집으로 들어가야 돼요. 또 내일 아침 첫 비행기를 타고 중국으로 가서, 아, 중국에서 개봉하는 영화 홍보를 또, 아, 또 무대 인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내일 중국 갑니다. 그래서 바로 집에 가서, 어, 샤워하고 짐 싸고 그리고 빨리 자야 돼요. 그리고 또, 아, 영화 천만 넘어라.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천만, 천만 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사실, 어, 굉장히 좀 뭐라 해야 될까요? 어, 대작이라고 얘기하는 소위 제작비가 많이 들어간 영화가, 아, 조금 부담스럽기는 해요. 왜냐하면은 많은 관객분들이 오셔서